안녕하세요. 저는 정태훈입니다. 제가 오늘 처음 방송이지만 오늘은 집, 집 공개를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점점 점점고 참고로 저 아홉 살입니다. 할머니, 저 방송하고 있습니다.
응? 음, 알겠습니다.
실시간 방송 일단은 신경 안 써주셔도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거 보이긴 보이. 여기는 할아버지 따로 자는 방. 여긴 제 장난감 옛날 장. 여기도 뭔가 할아버지 옷 있고요. 여기 또 여기 있고요. 저기도 달려 달려 있고. 그 다음에 여기 제 거. 근데 거부가 거부는 지금 자고 있나봐요. 여기 뜨거운 거 있고, 이거 운동 할 때 쓰는 거 있고요. 표지판 있고, 장난감 이거 비행기 만든 거 있고요. 닌텐도 위라고 지금 꺼졌어요. 아, 잠깐. 여기 또 잠깐. 아, 어이구, 뭐야, 이거. 안 돼. 됐다. 여기 또 이거 큐브. 아, 여기 어떤 거요? 부엌으로 가자. 여기
실시간 방송한다.
또 부엌. 할머니가 여기 요리하는 거. 여기 또 있고. 오늘
아이고, 아이고.
할머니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했잖아요.
그래, 신경 안 써. 다 웃겨서 그래.
네. 여기 또 있고. 여긴 이거 안마기. 오늘 제가 책 읽었거든요. 이거 호랑이와 이거 수레국화의 천사라고. 이거 아시죠? 호랑이와 곡. 그다음에 방학생을 읽고 여기 아우 잠깐만 가자 가자. 뭐냐?
의자 위로 올라가. 아. 오케이. 이렇게 과자 있고 과자 먹음직한 맞습니다. 아우. 그 다음에 이런 마녀가, 아우 잠깐만. 이런 마녀 같은, 잠깐만요. 이런 마녀 이런 거 있고. 참고로 제 이름이 정태원입니다. 또 옛날에 하고 있던 거 책, 저 태권도 다녀가지고 그때 이제 끊었는데 여기 비행기 또 있고, 여기 이거 클레이 만든 거. 아 맞다. 설명 안 해드린 게 있는데, 아, 불 켜져요 이렇게. 그, 아, 또 여기 저기 저기 가만히 있으면 하다 보니 자고 있고, 여기 또 화장실, 녹조로 화장실 있고요. 야. 자, 그렇다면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, 어, 잠깐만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!